안녕하세요. 아토피와 알레르기 피부질환, 기타 면역 이상 질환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치료하고 있는 한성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면과 아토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혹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가려움이 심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과거에 아토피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분들은 특히 수면이 부족하거나 불규칙할 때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분한 수면이 왜 아토피 피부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또 어떻게 수면 부족이 아토피를 악화시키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부족이 아토피를 악화시키는 이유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이유를 몇 가지 들어보면요. 첫 번째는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면역 기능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불안해져서 피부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다 보니 수면 부족이 면역 기능의 불안정을 초래하고 결국에는 피부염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되기 때문입니다. 잠을 충분히 못 자게 되면 우리 몸 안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는데요. 이 호르몬이 많아지게 되면 피부 염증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요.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보습 유지도 안 되기 때문에 피부까지 더 건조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피부 증상이 더 악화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죠. 다음 세 번째 원인으로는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우리 피부 재생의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피부는 밤에 자는 동안에 스스로 상처가 회복되고 피부 세포가 재생이 되게 되는데요. 이처럼 수면 시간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러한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죠. 그렇다 보니까 이 손상된 피부가 제대로 회복도 되지 못하고 염증이 오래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어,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아토피가 심해지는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반대로 아토피로 인해서 수면을 방해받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밤에 잠들기가 어렵습니다. 아니면 자다가 자주 깨는 문제를 겪게 되는데요. 이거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피부가 더 악화되는 악순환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토피가 수면을 방해하는 이유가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시다시피 가려움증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이 있으면 밤에 가려움이 심해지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그 이유는 밤이 되면 우리 몸 안의 온도는 떨어지지만 피부의 온도는 반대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체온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면서 피부는 더 건조해지게 되고 염증은 더 활성화되다 보니 가려움이 더 심해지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수면 중에 무의식적으로 자꾸 긁기 때문입니다. 자면서 피부를 지속적으로 긁게 되면 피부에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심해져서 이러한 악순환들이 반복될 수 있겠죠. 환자분들이 흔히 진료를 받으실 때 말씀하시는 것처럼 낮에는 가려움증이 별로 없어서 손을 대지 않는데 저녁이 되면 아니면 잠자리에 들면 자꾸 더 긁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유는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히스타민의 분비가 야간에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밤에 히스타민의 분비가 증가되면서 더 많이 긁게 되는 거죠. 다음 세 번째는 수면의 질의 저하입니다. 자다가 자꾸 깨고 뒤척이다 보면 우리 깊은 수면에 도달하기가 어려워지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음날은 피로가 더 쌓이게 되고, 이렇게 쌓인 피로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늘게 되고 신경이 더 예민해져서 결국 가려움증이 더 심하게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토피로 인해서 수면이 방해를 받는 이유와 수면의 부족으로 인하거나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아토피가 더 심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사실은 뭐 어떤 게 더 먼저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서로 악순환이 반복되는 건데요. 이처럼 사실 아토피와 이런 수면과의 관계는 굉장히 상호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토피를 치료하는 과정 중에서 충분한 올바른 수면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은 밤을 새운 다음 날이나 수면 패턴이 불규칙할 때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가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은 피부 건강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피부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밤낮이 바뀌는 생활 습관은 피부 상태를 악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밤낮이 바뀌면서 아토피가 더 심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낮이 바뀌었을 때 아토피가 더 심해지는 첫 번째 이유는 면역 기능의 이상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낮과 밤에 맞춰서 면역 반응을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밤낮이 바뀌면 이 균형이 깨지면서 면역 기능이 불안해지겠죠. 이렇게 면역 기능이 불안정해지면 피부의 염증이 반드시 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 깨어있고 밤에 자는 수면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밤낮이 바뀌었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수면이 불규칙하고 밤낮이 바뀌게 되면 우리 몸에 스트레스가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에 맞춰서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피부는 더 민감해지고 더 건조해지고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피부 회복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는 밤에 자는 동안에 깊은 수면에 들어가면서 손상된 피부 세포가 회복이 되는데요. 이때 밤낮이 바뀌게 되면 깊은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러면 손상된 피부가 당연히 제대로 회복도 되지 않을 것이고 염증이 사라지지 못하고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결국 아토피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요즘 현대사회에서 살다 보면 직업적으로 밤낮이 바뀌어서 근무를 하거나 밤을 새거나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피부염을 악화시키는 밤낮이 바뀌는 생활 습관은 가급적 고쳐나가야 되는데요. 간혹 이렇게 갑자기 밤낮을 바꾸려고 하면은 더 스트레스가 생기고 몸에서의 그 변화에 대해서 더 민감해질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매일 삼십 분씩 취침 시간을 앞당긴다든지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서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서서히 정상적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아토피나 알레르기 피부염과 우리 수면과의 관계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이렇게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을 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토피나 알러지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